이번에는 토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parser를 만들 때 그 토큰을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. 문자열은 그냥 문자열 한 덩어리로 들어오는 건데 그 한 덩어리 안에서 토큰들을 차곡차곡 분리를 해내야 됩니다. 지난번까지 우리가 공백을 알아본 이유는 공백이 토큰을 분리하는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요. 물론 공백이 없다고 토큰을 분리할 수 없는 건 아니거든요. 가령 변수 이름 같은 것들은 공백이 없으면 분리하기가 어려워요. 그런데 연산자 같은 경우 있죠. 연산자, 더하기, 빼기, 나누기, 곱하기 이런 것들은 공백이 없다고 해서 분리할 수 없는 건 아니에요. 있으면 분리가 가능한 토큰들이 있고 공백이 없어도 분리가 가능한 토큰들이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토큰은 분리해야 된다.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. 토큰을 분리한 다음에 이제 토큰들을 이제 추상 구문 트리라고 하는 어떤 일정한 자료 구조에 넣는 게 파서의 주요 어떤 기능 중에 하나인데 어쨌거나 공백이든 무엇이든 분리를 해야만 하는 것, 그게 토큰이죠. 그래서 만약에 이제 토큰을 정의한다 라고 하면은 의미를 가진 최소 단위의 문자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치 문장으로 따지면 단어 같은 거죠. 토큰은 글자 수로는 한 글자에서부터 여러 글자까지 가능하고요. 정하기 나름이기도 합니다. parser를 직접 만드는 분들의 가장 큰 권리, 권한이자 의무는 토큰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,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. 토큰을 만들고 자기 나름대로 정의하는 것에 재미를 느낄 줄 아는 사람들, 이제 그런 분들이 parser를 만들겠죠. 아직 여기서 우리는 parser에서 어떻게 토큰을 쓸 것인가 아직 우리가 정하진 않았죠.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추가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어떤 parser를 만들든 간에 보통 parser라고 하면은 한 6가지 종류의 토큰으로 나뉘거든요. 첫 번째가 식별자. 아까 말씀드린 변수나 함수나 아니면은 클래스 이름 같은 거를 정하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이 보통 우리가 식별자라고 부릅니다. 그런 것들도 일종의 토큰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키워드입니다. 키워드는 특정한 parser에서 이거는 parser 내부에서 내부 용도로 쓰겠다라고 지정한 예약어들이에요. 가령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에 변수 이름 앞에 const를 쓴다든가 var을 쓴다든가 아니면 let을 쓴다든가 아니면 함수를 만들 때 function이라는 키워드를 쓴다든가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키워드라고 하는 거죠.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literal입니다. Literal이라고 하는 거는 쓰여진 그대로 해석된 애들 같은 경우거든요. 가령 숫자 같은 거 아니면은 문자열, 가령 뭐 const a는 1이라고 했을 때 1 같은 게 이제 literal인 거죠. Literal. 이런 literal에 해당하는 거에는 true, false 같은 어떤 boolean형 값들도 있고요. 혹은 뭐 undefined라든가 null이라든가 자, 이런 것들도 literal에 속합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중요한 토큰 중에 하나는 연산자입니다.
연산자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, 그러니까 수학적이거나 논리적인 연산, 그리고 뭐 NN, 우리가 이제 논리합, 논리곱 이런 걸 나타낼 때 NN 이런 거 쓰죠. and, ampersand, ampersand, 그 다음에 or, or 기호 같은 거 쓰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연산자라고 할 수 있는 거고, 그다음에 구분자가 있습니다. 구분자. 구분자는 뭐 가끔가다 쉼표 쓰죠. 쉼표 쓰고 아니면 뭐 점 쓰고 뭐 그런 것도 있고, 혹은 세미콜론 같은 거, 문장 끝났다고 세미콜론 같은 거 쓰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구분자입니다. 혹은 함수 시작한다고 해서 bracket 쓰죠. 중괄호라고 하는데 중괄호 쓰거나 아니면 괄호도 쓰죠. 괄호 그런 것들도 연산의 우선순위를 나타내기 위해서 괄호 같은 거 쓰기도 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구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가 주석입니다. 주석은 주석 안쪽에 있는 내용들은 실행에 참고하지 않는다, 이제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. 코딩 언어를 보는 사람들, 코드를 보는 사람들만 참조하라고 쓰는 게 주석이죠. 그 코드를 좀 알아보기 쉽게 한다든가 어떤 지시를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표시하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주석문인데, 그런 주석문은 프로그램 실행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죠. 대신 이 주석이 어디서부터 시작하고 어디서 끝난다라고 하는 것들은 주석을 표시하는 일종의 토큰이 되겠죠. 그런 것들을 정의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여섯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. 파서를 구현하는데 뭐가 중요하냐, 뭐 이렇게 따졌을 때 주석은 부가적인 것으로 취급하는 경우가 있는데, 주석을 안 쓰면 모를까, 어떤 문자열에 주석을 써서 뭔가를 나타낼 수 있다 하면은 파서 구현의 실무에 있어서 가장 먼저 처리돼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주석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신나게 막 토큰들을 분리하고 있다고 쳐봐요. 그런데 갑자기 주석 표시를 나타내는 기호가 나왔어요. 그럼 그걸 어떡하죠? 처리를 해야 될 거잖아요. 지금 막 토큰 처리를 하고 있는데 그럼 난감하죠. 이게 주석문 안쪽에도 막 코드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. 뭐 참조 코드 같은 걸 써놓을 수 있는데 그 주석문 안쪽에서는 토큰 분리가 안 되는 거죠. 그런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거를 토큰 분리하면서 만드는 것보다는 일단 주석문부터 빼고 나머지들을 갖고 그 토큰 처리를 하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파서를 구현할 때 문자열들을 순회하면서 주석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따져보는 게 방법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토큰 처리하면서 주석을 처리하는 것보다는 주석문 다 빼고 나머지 이제 유효한 코드들만 모아서 거기서부터 토큰 처리를 시도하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일단 파서 구현하시는 분들은 주석부터 처리해야 된다 라고 권고를 드리는 겁니다. 저희도 아마 그렇게 진행할 것 같아요. 주석을 처리하면서, 주석을 처리한다는 용도도 있지만 주석을 처리하면서 토큰 처리하는 방법도 일부 배울 거거든요. 주석이라는 토큰을 처리하면서 배워야 될 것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바스크립트도 그렇고 C 언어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언어에서 주석은 한 글자로 시작하진 않습니다. 주석 기호는 보통 두 글자예요. 뭐 슬래시 슬래시라든가 아니면 슬래시 그다음에 별 이렇게 시작을 하죠. 한 줄 주석, 뭐 여러 줄 주석 이렇게 나뉘는데, 물론 그렇지 않은 언어들도 있습니다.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뭐 작은 따옴표 3개라든가 혹은 따옴표 3개 뭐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, 그 한 글자가 아니라 보통 두 글자로 처리하는데 한 글자 토큰 식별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여러 글자의 토큰을 식별하는 방법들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